좀만 놀러오래요. 가볼게요. 올려주세요.
어쩌? 아, 달려있는 거 몰랐던 거예요? 뭐 솔직히 얘기해봐요.
몰랐던 거예요.
아니, 씨, 저만한데 모르고 있으니 이걸 어쩌면 좋을겨. 아, 어제도 계속 그러더니 형님들. 안 나오면서 삐 그러고 다 달려있고. 아이. 너 안녕하세요 누군지 아니? 전에 태민이 배 사무장 옆에 타던 애 있잖아. 영아, 욕 나와, 욕 나와. 예, 욕 뒤지게 나와. 오늘 저분 감 상당히 어려운데. <laughs> 큰일 났네.
예.
그러네.
한번 던져볼까?
역시 어택, 그분 어택이지. 역시.
아, 넘어가지 마.
조용히 해. 잘 오면 그러네.
아, 빠졌어.
감이 없으시구나, 아직.
쭈꾸미 항상 처음 타는 거예요.
아.
네, 처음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부터 타고 있는데 계속 가만히 있어서, 아, 가려서 잡나 그랬네.
용기 났다, 이거.
가려서 잡나요.
좋아.
그러게, 낚시 20년 했는데 쭈꾸미 배는 처음 타네.
또 뭘 잡아요, 주로?
저는 광어, 우럭, 농어만 잡아요, 원래.
너 선수시구나.
네.
올려보세요. 조금 이동할게요. 네, 반대로 돌리겠습니다. 반대편 분들 계속 놀고 있어요.
저 쭈꾸미 타고 있어, 계속. <laughs>
수고했어. 이야. 그럼 이따가 가서 요만한 애들은 뭐 그냥 하루 종일 왔다 갔다 막 그러겠네.
그냥 놀고 있겠네, 아주. <laughs>
모르겠는데요?
로드가 빡세가지고 그래요.
감 빨리 타다니까.
매달려 있어. <laughs>
저 큰 걸 못 느끼는데, 아이고야.
큰일 났네.
사이즈보다 많이 씁니다.
큰일 나시오. 형이 제일 걱정이요. 응?
저도 제가 제일 걱정이에요.
도망간다.
어이구야. 뭔가 느끼신 거예요?
네, 방금은 느꼈어요.
오, 잘 느끼시는구나, 이제.
오카이.
혹시 손들고 드실 분들은 그 상관없으니까 드셔도 돼요. 50마리 이상 잡으신 분들은 안 드세요. 일단.
와, 엄청 엄청
배가 되기 전에 돌아왔어.
나이스.
역시 지포야, 지포.
오.
<laughs> 야, 니 강호피싱 사장님 서운하겠다. 지포랜다. <laughs>
오.
이제 내종 형이 이 참맛을 알아야 될 거예요. 자존심 때문에 쓰지 않는.
오, 밥이.
으이.
아, 좋네 이거 삼봉애기. <laughs>
애기가 좋은 거야, 애기가.
그쵸, 애기가 좋은 거죠?
아까부터 보니까 지퍼 안 물었더만. <laughs>
근데 어제 워킹에서도 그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잘 잡히던데.
올레네? 양다리? 요,
야, 야.
6렙짜리요?
처음보다 좀 낮은 것 같죠? <laughs>
아, 우리 세탁하면 죽었지. 넌 강원 오줌으로 올려먹을 것 같아.
너는 몇 마리야?
쉰 하나요.
일 하나?
네.
없네?
원래네?
없네? 왜 그래요?
몰라요?
왜 그래요?
애기가 좋은가 봐요.
빨리 해요.
이름 뭐예요, 이름이?
가오피싱 삼봉애기.
아, 삼봉애기? 들어가는 삼봉애기. 일단 다 쓴 거니까 준 거니까 놓고 가야 갈 때.
<laughs>
가오 빠지게 또 준 거를 또 챙겨가지 말고.
백수 할 수 있으려나?
예?
백수 할 수 있으려나?
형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고는 안 했고 하루 종일 놀았네요, 손님들. 오? 야, 심하게 달리는데?
와, 누나 진짜.
오? 야? 야, 이 작은 누나? 야, 줄 서서 놓아야 돼? <laughs> 야, 아름답다.
이렇게 딱 3시간만.
이대로 진짜 3시간만 했으면 좋겠다.
야, 안타깝네. 정통으로 들어갔는데. 낚시는 늘 아쉬워요, 늘. 많이 잡아도 그렇고.
잘 나온다, 진짜 잘 나온다. 왜 갑자기 잘 나오는 거야?
490마리 잡아도 10마리 못 잡은 게 아쉬운 게 낚시요.
어디 계세요? 나 대충 서 있어요, 길거리에. 뭐 나와요? 갑자기.
오. 아, 제대로 맞았네. 너 모자에 다 제대로 맞았어.
나오네요.
맞았어?
자, 골치부가 들어갑니다. 집중하세요.
왜 낚시 안 하시고?
하나 잡아 당겼다는데.
어? 왜 접어요? 아, 일을 해야지. 누르려고 그러고.
오.
네? 많이 세게?
오. 와.
원래? 사고 치네. 오늘 원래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오, 사이즈 좋다.
잘 나옵니다.
나이스.
과연?
아니, 쭈꾸미 같은데? 아니네? 갑오징어? 쬐끔하다. 야!
머리씨 나왔어요. 자, 밑걸리 본격적으로 시작입니다.
쭈꾸미 나와시오?
아니요, 갑오징어요.
새까란 거?
네.
그럼 100개 채운 거 아니야?
이제 몇 개예요?
이야.
100마리.